안녕하십니까. 저는 Pastor 쿡입니다. 오늘은 자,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일 장을 끝내겠습니다. 자, 이십구 절 같이 보겠습니다. Uh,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자, their, 그들의 life, 그들의 삶이죠. 이게 live가 아니에요. 이거 명사, 어, life가 복수된 거죠. 그래서 그들의 삶은 되었습니다. Full of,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제 동성애가 제일 먼저 언급이 됐고요. 예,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러니까 진리를 거짓으로 버린 결과가 첫째가 동성애가 등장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뭘 등장하냐면 every kind, 모든 종류의 위 악함이죠. 악함. 모든 종류의 악함으로 가득 차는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을 다 every kind 악함이 예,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것에서 나오는 거예요. 뭐 sin, 죄, 모든 걸 포함하는 거예요. Greed, 어떤 욕심, hate, 증오, envy, 시기, murder, 살인, quarreling, 말싸움. 그러니까 말싸움, 이제 quarreling 말싸움인데요. 사실은 말싸움이 많은 것도 문제가 돼요. 자, 이게 어떤 대화가 아니죠. 이거는 quarreling 말싸움이에요. 이미 감정이 어, 섞인 거예요. 자, envy와 greed 이런 게 섞인 거예요. hate가 섞인 게 이제 quarreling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부부간이나 어떤 상황에서 말싸움이 많은 것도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 전에 멈춰야 됩니다. Deception, 속이는 거, 사기, 자, malicious behavior, 심지어 모든 악의적인 악한 행동, and gossip, 추담. 이게 gossip이 뭐냐면 추담이에요. 이게 또 뭐라 그래요, 이게 또. 그러니까 서로 나쁜 소식을 막 이, 험담 막 이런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남 얘기하지 말고 남의 험담을 하는 거 매우 위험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They are backstabbers, haters of God, insolent, proud, and boastful. 또한 그들은 이제 또 설명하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이렇게 했고요. 또 어떤 특성이냐면 backstabber. 어, back은 이제 뒤죠. stabber, stab. 자, stabbers는 뭐냐면 칼을 찌르는 자. 그러니까 뒤에서 칼을 찌르는 자예요. 뒤, 뒤에서 등을 찌르는 자들이에요. 아주 비열한 자들이죠. 아주 비열한 자들이고 haters, 증오자들이 하나. 그러니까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을 너무너무 싫어한다는 거야. 야, 제가 이제 많이 봤습니다. 하나님을 아주 지나치게 싫어하는 자들이 있어요. 아주 이거 아주 이것들 아주 문제예요. Insolent.
Insolent가 뭐냐면 아주 완고한 고집이 센 거예요. 아주 교만한 거예요. Proud and boastful. 다, 다 같은 뜻이에요. 지금 보니까 haters 뜻이 뭐냐면 이런 뜻이에요. 교만하고 오만하고 이 proud 교만하고 같은 뜻이에요. 지금 그 특징이 뭐냐면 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Insolent, proud, boastful. 아주 자기 자랑이 아주 더럽게 많죠. 이런 인간들이. 또 they invent, 이게 이게 또 이게 중요한데요. They invent new ways of sinning and they disobey their parents. 이게 아주 또 특색인데 이제 하나님의 증오자들의 특징이 또 나타나는데요. 이건 이제 하나님에 대해 영적인 거고요. 그들은 또한 발명합니다. 새로운 방법들을. 그러니까 새로운 방법을 개발해요. 이게 뭘 개발하냐면 sinning, 죄 짓는. 이런 자들의 특징이 진짜 이게 웃겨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아니 새로운 거를 개발해요. 죄 짓는 법을 개발하는 거야. Invent new ways. 야, 이게 그러니까 죄를 아주 뭐 여러 가지로 막 죄를 만들어내요. 아주 잘 때마다 어떻게 하면 또 인생을 즐기고 욕망을 채우고, 그리고 그들은 disobey, 불순종합니다. 그들의 부모님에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등장했냐면 성경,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사람이에요. 이제 이런 자들이 하나님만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공통점이 뭐냐면 그들의 부모님의 말에 거역하는 거야. 거역하는 거. disobey. 부모님 말에 거역하는 거. 그러니까 부모님에게 거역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요것도 아주 재미나지요. 어, 아주 죄를 지려고 별 수단을 다 만들어내요. 성경 얼마나 우리를 잘 아는지 몰라요. 인간을 잘 아는지 몰라요. 삼십일 절 갑니다. They refuse to understand, break their promises, are heartless and have no mercy. 자, 그들은 거절합니다. 이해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들의 특징이지만, 그러니까 성경은 너무나 자세하게 아, 설명을 해요. 그들이 어떤 자냐면 거절하는 거. 뭘 거절하면 understand. 이해하는 자체를 거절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부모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약속을 잘 깨요. 이것들이 특징이 어, their, their이 누구겠어요? 이때 보면 그들이 맺은 약속이, 지들이 맺은 약속이, 약속이라는 거는 서로 약속을 맺은 거죠. 약속을 잘 깨는 자들이 문제라는 거죠. 그 다음에 heartless, 마음이 없어요. 이때 마음이, 그러니까 마음이 뜨겁지가 이, 이 냉혈한이에요. 이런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마음에 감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heartless 뭐냐면 이게 하트가 뭐예요? 마음이죠. 마음.
어떤 감동이죠. 어떤 연민, 어, 어떤 강아지나 고양이나 사람이나 이런 가엾, 가엾은, 그러니까 가엾은 것들을 보고 이 마음의 동정심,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네요. Have no mercy. 자비심이 절대 없어요. 자비심이 전혀 없어요. 전혀. 이 특징이에요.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고. 그러니까 이거 제가 또 여기다 저는 이제 어, 여기다 하나 추가하면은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요. 그들의 특징 중에 하나 또 쓰레기를 또 아무 담배꽁초 버리고 뭐 와, 제가 많이 봤는데 겉모양은 아주 신선하게 생겼는데 담배나 담배꽁초를 아무데나 버리고 쓰레기 아무 자기 버리는 족족 버리는데 그놈의 사무실 갔더니 연락 깨끗해요. 자기 사무실은. 이게 인간입니까 이게? 아, 또 제가 더 하나 추가합니다. 쓰레기 마음대로 버리는 것들 문제가 심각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They know God's injustice. 자, 좀 요걸 좀 더 알아볼 거예요. 요거는 뭔 뜻인지. They know God's justice requires that those who do these things deserve to die. 자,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justice, 하나님의 정의죠. 하나님의 정의, 공의. 이게 매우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이미 justice, 공의가, 정의가 요구한다는 걸 이미 그들이 현재, 현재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이들이 다 거짓말하는 거야. 만약 이들이 모른다 그러면 하나님도 이 이놈의 새끼들을 심판할 수 없어요. 알고 있으니까 심판하는 거예요. 어? 아니 모르는데, 아예 모르는데 범하면 이거 무죄입니다. 원래 알고 있어요. 아주 성경이 아주 합리적이에요. 하나님의 정의가 요구하는 것을 알고 있어요. 뭘 하냐면은 이제 다시 이게 목적어, 이게 목적어에 대십니다. 요거는 요 다음에 목적어 대시 빠져 있는 거예요. 문장 구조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목적어, 요, 여기는 생략이 됐고 여기는 나와요. 여기 모르면 안 돼요. 뭘 요구하냐면 those who, 사람들이요. 이게 꾸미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행하는 these things, 이것들을 행하는 자들이, 아까 앞에서 말한 거 뭐 다 나온 거예요. 다 나왔어. 뭐 살인하는 자, 증오하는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핵심은 뭐예요? Trade the truth for lie. 진리를 거짓으로 파는 게 핵심이죠. 그런 자들이 deserve, 마땅히 to die, 죽어야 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잠도 못 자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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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인간들 특징이 뭐냐면 이미 그래서 수면제 먹고 마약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미 자기들이 죽어야 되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데 이때 죽다가 무슨 의미인지 다 또 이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Yet they do that anyway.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요. 그러나 그들은 do them, 행합니다. 그것들을 anyway, 어쨌든 행합니다. 이게 진짜로 어리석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마땅히 어, 하나님을 어기고 하나님의 법칙을 어기고 이 모든 죄악, 동성애하고 뭐 더러운 짓을 하면은 죽어야 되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데도 그러나 역시 똑같이 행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것 때문에 이들이 영원토록 이제 격리된다는 거예요. 지옥에 영원토록 격리되는 거예요. 이것들은 어떻게 구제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구제할 수가 없어요. 이미 알고 있는데 구제할 수가 없어요. Worse yet, they encourage others to do, to do them too. 자, worse yet, 더욱더 나쁜 것은, 그러나 이 yet은 간주, 그러나 더욱더 나쁜 것은, 더욱더 심한 것은, 이제 어떤 일도 벌어지나 잘 보세요. 그들은 encourage, encourage, 격려하고 격려한다. other, 다른 사람들이, 오형식이요. 이게 목적어 주인공이에요. 하도록, 하도록 그것들, 그 더러운 짓을 하도록 to 역시 격려하고 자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제가 어, 목사로서 하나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요. 어, 이런 거예요. 자, 제가 이제 뭐 또, 야, 야, 우리가 이제 죄가 있죠. 죄, sin이 있는데요. 모든 죄가 똑같지 않아요. 저는 사실 결론적으로 제가 그 이 원리 보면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자녀, 성경을 알고 있는 자들도 죄를 범하고요. 아까 말한 대로 마땅히 죽어야 되는 인간, 얘네들도 죄를 져요. 그럼 똑같은 거냐? 아닙니다. 특징이 나눠지는데요. 어, 하나님의 어, 사람들이 이 땅에 있을 때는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weakness of their physical body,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져요. 그러기 때문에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 괴로워하는 거예요. 죄를 지면서도 괴로워요. 그래서 끝내 이 괴로움과 이것 때문에 나중에 죄에서 멀어집니다. 예를 들면 다윗이 젊었을 땐 그렇게 어, 첩도 많이 들고 그렇게 음령이 불탔는데 죽기 직전에는요, 아름다운 여자 처녀의 어린애를 그 자기네 침실에 넣어줘도 건들질 않아요. 제가 뭘 말하고 싶냐면 끊, 끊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올드에 늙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 안에 이런 더러운 인간의 특징이 뭐냐면 장려해, 장려. 크, 죄를 서로 겨제 술 먹어도 돼, 마약해도 돼, 어, 잠자리를 같이 해도 돼, 온갖 더러운 죄들을 남들을 유혹해요. 심지어 격려까지 격려, 격려까지 합니다. 완전히 틀린 거예요. 틀린 거.
그래서 그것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죄를 짓는데 양심의 가책이 있고 이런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벗어나게 되는데, 이 인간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정의를 알면서도 죄를 범하고요. 심지어 장녀까지 해요. 무섭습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 요거 두 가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가 break their promises. 그 다음에 to die를 알아봅니다. 먼저 자 언약을 이제 약속을 깨다가 뭐냐면 이게 헬라어로 아순 아순세토스야. 아순테토스. Not keeping covenant. 이게 뭐 뜻이 뭐냐면 covenant, 언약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을 깬다는 게 다른 말로 하면 한 언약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키지 않는다. 그다음에 죽다가 뭐냐면 이제 이게 중요한데 죽다의 뜻을 헬라 원문으로 봤더니 원문에서는 동사가 아니라 death, 이제 명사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천이백팔십팔 번이에요. 그래서 어, 헬라어는 사나토스예요. 사나토스. 그래서 이거는 이천사십팔 번 스네스코, 스네스코, to die라는 단어와 단어에서 이제 derive, derive 유래된 건데 이게 뭔 뜻이냐면 the physical or spiritual death예요. 이게 뭘 의미냐면 육체적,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육체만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영원히 죽는 거예요. 영원히. 형벌이 무섭습니다. 육적인 죽음은 무섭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누구나 죽어야 돼요. 육적인 거. 그러나 영적인 죽음은요, 영원토록 고통 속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지옥이 그냥 편안히 있는 게 아니라 영원토록 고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뭘 의미냐면은 자, separation, 분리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Life, 생명으로부터, salvation, 구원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주 이거는 어, 제 상태가 아주 우리가 모든 죄인이여 내게 오라 오라 했지만 이거는 지금 좀 심각합니다. 자, 영원토록 뭐에 의해서 dying, 죽음으로써 first experience death, 첫 번째 경험이에요. 죽음이. 그러면서 to self, 그 자신에게, 그리고는 나중에 to receive his gift of salvation, 구원의 어떤 선물을 받는 요거로부터 완전히 분리되는 거예요. 분리되는 거예요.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면 너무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진리를 자기 막 거짓으로 팔아먹고 하나님의 정의를 알면서 이렇게 나쁜 짓을 행하면은 이들이 죽는데 영원토록 죽는데 그 죄의 그 심각성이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주 심각하다는 거예요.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성애가 아주 심각하다는 거예요. 어? 아, 주여. 하여튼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쭉 한번 보시고 오늘 말씀 너무나 중요한 거니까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이 얼마나 놀랍고 깊고 영어로 쓰임이 엄중한지를 다시 한번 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